아이들을 픽업해서부터 앉혀서 다 손 씻어, 이제 숙제표, 알림장 열어 써볼까?
맞아. 그렇지. 그런 역할 다 해줘요, 선생님들이?
이런 거 다, 예, 네, 네, 네.
내가 지난 30년 내내 원했던 게 이건데?
너무 힘드셨을 것 같아요.
10명 중에 한 5, 6명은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짜요? 여기 우리 연남동 밤에 나가잖아요?
네. 개판이잖아요.
개판이야.
그죠? 엄청 많더라고요.
사람보다 개가 더 많아. 오늘은요, 스타트업 특집 토크쇼를 꾸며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아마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김미경 선생님이 왜 갑자기 스타트업에 대해서 관심이 많지? 사실은 좀 늦은 감이 있어요. 사실은 적어도 10년 전쯤에 내가 관심을 가졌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1월 달에 코로나 이후 강의가 하나도 없으면서, 강사 김미경이 아닌 사업가, 경영자 김미경으로 마음을 바꾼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온라인 관련한 공부, IT, 생태계, 스타트업 되게 들여다본 거예요.
음, 네, 네,
책도 많이 보고 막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이 스타트업에서 많은 또 우리 여성 후배들이 사업을 하고 있구나. 그러다가 이제 알게 된 게 두 분 다 거기서 성장하셨는데 디캠프라고 알게 된 거예요, 제가.
네, 네, 네.
먼저 소개 좀 잠깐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4살부터 13살 유치원 초등학생 아이들을 위해서 가정의 방문 돌봄 혹은 방문 배움을 할 수 있는 선생님을 매칭하는 자란다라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장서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반려동물을 대신 돌봐줄 수 있는 펫시터를 소개해주는 도그메이트를 운영하고 있는 정나래라고 합니다.
디캠프가 시중은행 18개가 출자한 그런 회사?
네.
회사라고 해야 돼요?
연합 재단이라고 할 수 있죠.
연합재단. 그래서 여기는 스타트업에게, 사장들에게 투자도 하고 공간도 빌려주고 네트워크도 해주고, 그래서 창업 생태계의 3대 요소라고 할 수 있는 투자, 공간, 네트워크를 다 제공을 해서 이렇게 또 스타트업들을 지원하고 응원하고 키워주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거기서 컸어요, 둘 다? 거기 그 디캠프 키즈예요, 둘 다?
그쵸. 아직도 크고 있죠. 네, 저 사실 떠날 생각이 없어요.
<laughs> 너무 좋아서?
<laughs> 네, 그럼요.
거기 되게 좋더라.
네.
지금 현재 자란다는 얼마나 됐어요?
저희는 지금 16년도에 제가 1인 창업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런칭한 지는 4년 차?
그러면 여기에 사업의 기반은 어떤 거예요?
사실 아이를 돌보는 사람 혹은 아이를 가르치는 사람들에 대한 백데이터가 굉장히 없고 물밑 사업이었잖아요.
그렇죠.
이런 부분들을 데이터를 쌓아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알고리즘에 의해서 사람을 추천하는 그런 매칭, 네, 네,
네. 아, 알고리즘에 의해서. 그러면은 이 선생님들의 데이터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선생님들을 모시고 싶은 이쪽 엄마들의 엄마와 아이 돼 있고, 그럼 두 개가 알고리즘에 의해서 매칭이 되어진다.
네. 네, 엄마들의 요구사항의 데이터가 있고, 그리고 아이들의 데이터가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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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그런 어플리케이션이 있는 거죠.
네, 이제 앱이 있어요. 뭐 아이폰 앱도 있고, 안드로이드 앱도 있고.
음. 그러면 이게 지금 현재 회원은 얼마나 돼요?
저희 한 10만 정도 되고 있고요.
엄청 많네.
네네, 선생님만 5만 명 정도가 등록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월 저희가 한 2천 건 정도 매칭하고 있습니다.
이야, 2,000건 정도 2,000건 매칭한다.
네. 2천 건이 방문하고 있어요. 저희 선생님들은 뭐 살림 아이들 먹이고 입히고 재우는 쪽보다는 정서 케어라던가 기초학습, 생활습관, 이렇게 숙제, 그리고 뭐 아이들 학원 다녀오거나 아니면 학원에 다니지 않더라도 1대1 전문 과외까지 쭉 네, 돌봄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게 그 이유가 이제 4살부터 13살 초등학생 아이들 타겟인데요.
아, 네. 으흠. 아, 같이.
이 아이들은 단순히 가르쳐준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쵸.
엄마가 없거나 아빠가 없을 경우에는 아이들을 픽업해서부터 앉혀서 다 손 씻어 이제 숙제표, 알림장 열어 뭐 글자를 이렇게 쓰면 뭐 똑바로 써볼까?
음, 맞아. 그렇지. 아, 그런 역할 다 해줘요, 선생님들이?
이런 거 다 예, 네, 네, 네.
어, 너무 좋다.
네,
그럼 우리 여기는 진짜 3060 엄마들이 많거든요.
네.
자, 그렇다면 이 일을 하려면 여기서 일자리를 내가 얻고 싶어. 내가 여기서 교사하고 싶어.
아, 교사로, 네.
그럼 뭐 어떤 조건이면 돼요?
저희가 자란다 앱이 있고 자란다 선생님 앱이 있어요.
응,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자란다 선생님 앱에 등록을 하시면 저희가 오프라인으로 교육일자를 드립니다.
응? 아,
그래서 그 교육일자를 딱 지정하시면 그 이후부터는 사실 잘 아시겠지만 다 온라인으로 할 수가 없는 사업이긴 하거든요.
응.
직접 얼굴을 보고 그 사람의 어떤 인성이라던가 말씨 이런 것도 봐야 되는 부분이라서요.
그렇죠. 응. 그럼 교육을 다 시켜줘요?
네네네. 그때부터 이제 오프라인으로 쭉 저희 프로세스를 밟으시면 돼요.
아, 아, 얼마나 걸려요, 그 프로세스가?
일주일에, 짧으면 일주일, 그리고 길게는 2주일. 근데 사실 저희가 서류들을 다 내야 돼요. 아시겠지만 범죄 경력 조회 해보서라던가, 근데 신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서류만 착실하게 잘 준비하시면 크게 문제 없이 빨리 네, 선생님으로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아, 다 해야지. 응, 응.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초등 교사를 하시다가 해임하시거나 아니면 영어 학원을 운영하시다가 이제 원장 선생님이시지만 지금 이제 다 활동하시는 부분들은 그렇게 확실하게 뭔가 아이를 가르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사실 시간당 거의 2만 원, 3만 원 이렇게도 많이 가져가기 때문에 저희가 가장 수입이 좀 많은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2주 정도를 풀타임으로 일을 한다고 쳤을 때 약 270만 원?
음, 네네. 음. 아, 괜찮지.
이렇게 네.
괜찮네.
괜찮죠?
괜찮네. 연세 드신 선생님을 또 좋아하는데 안정적인 엄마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얼마든지.
네, 네, 맞아요. 아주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나이가 있고 육아 경험이 있으신 분 선호하고요.
아, 네. 음, 음.
사실 아시겠지만 초등 유치원 아이들은 젊은 선생님을 좋아하긴 합니다.
아, 자, 요번에는 또 옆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한참 계셨는데, 도그메이트가 어떤 건지 좀 그 사업을 설명해 주세요. 어떤 사업이에요?
네, 되게 자란다랑 되게 비슷한데 이게 인간이 아니라 반려동물이 대상이 된 거예요.
아, 그래? 어, 어, 어.
그래서 베이비시터처럼 펫시터가 직접 가가지고 반려동물을 이제 똥 치워주고 밥 먹여주고 이제 산책하고 이런 전반적인 돌봄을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아하. 아, 그게 도그메이트구나.
네. 네.
이게 필요할 정도로 우리나라에 반려동물이 많아요?
네, 굉장히 많아요. 지금 거의 1,000만 시대고 거의 10명 중에 한 5, 6명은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진짜요?
네.
여기 우리 연남동 밤에 나가잖아요?
네. 개판이잖아요.
개판이야.
그죠? 엄청 많더라고요.
사람보다 개가 더 많아. 주인이 없을 때라도 가능한 거죠.
네, 거의 대부분 견주님들이 없을 때 이제 펫시터분들이 방문을 해주시고요.
아, 오케이.
가셔가지고 이제 주변 환경 같은 거 정리해드리고, 또 이제 강아지 밥 먹어야 되는 시간이면 밥도 이제 먹여주고, 이제 제일 많이 이용하시는 거는 산책.
음, 밥 먹여. 응.
강아지들은 꼭 산책이 필수이기 때문에 산책 이용으로 해주시는 고객님들이 가장 많으시죠.
아, 어. 뭐 여행 갈 때도 부탁해도 돼요?
음,
어,
코로나 시작 전에는 여행이라던가 야근 때문에 이용하시는 고객님들이 대다수였어요.
맞아. 아,
그래서 그런 고객분들이 거의 주 고객이었다면 지금은 좀 이제 재택근무를 하면서 강아지들이랑 있는 시간은 길어졌는데 이 아이들 직접 케어가 어려우신 고객님들이 많이 이용을 해주시고 계세요.
네. 음, 그러니까 산책 같은 거 시켜달라, 이렇게.
네네. 일해야 되는데 강아지가 계속 치대거나 그러면 이제 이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니까 여기는 아이
아이를 돌봐달라고 이제 요청을 해주시는 거죠.
아이도 똑같아요. 네.
돌보고 여기는 강아지 돌보고 그런 거네.
네.
네, 아이랑 근데 진짜 똑같은 것 같아요.
아이랑 비슷하죠.
똑같네.
네.
지금 그래서 몇 명 돼요, 도그메이트는? 저기 회원이.
아, 저희 회원이요?
네, 네.
서비스 이용만 하시는 회원님은 총 5만 명 정도 되시고요.
와, 엄청 많네.
네. 월 사용자는 3천에서 5천 명 정도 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오, 3천에서 5천 명.
네.
<gasps> 이것도 역시 어플리케이션 기반으로 매칭되겠죠?
네, 맞아요.
어떻게 돼 있어요?
저희도 어플이 있어가지고 이제 고객님들이 예약을 넣어주시면 그 지역에 이제 가까운 펫시터분들이 직접 수락을 해가지고 방문을 하게 되는 구조예요.
음, 네. 그쵸. 음. 아, 그럼 이 도그메이트가 될 수 있는 조건은 어떤 게 있어요? 뭐 교육이나 뭐 이런 것도 있나요, 여기도?
네, 아무래도 저희가 반려동물을 돌보는 일이다 보니까 무조건 최근 3년 이내에 반려동물을 키운 경험이
네.
음,
있으신 분들 위주로 이제 뽑고 있고요.
아, 그렇구나.
이제 똑같아요. 자란다랑 이제 서류 접수를 진행을 해주시면 저희가 오프라인 면접 일정을 드리고 이제 면접으로
음,
아,
인성검사, 막 적성검사 같은 거 다 이제 진행을 하고
음.
아, 적성검사, 인성검사 해요?
이제 네, 저희가 이제 오프라인 교육 4시간 하고 있고 실습 교육 4시간 해갖고 총 8시간 수료를 하시면 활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음, 네. 이 앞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도그메이트 사업에서 가장 본인이 긍정적으로 보는 건 뭐예요?
이사님이 긍정적으로, 아, 이거 우리 사업은 진짜 잘 될 것 같아.
긍정적으로 보는 거요? 코로나로 이제 겪어보니까 견주님들이 강아지에 대한 건강에 굉장히 관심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이 강아지에 대해서 상태를 잘 모르시는데 저희 이제 펫시터분들이 주기적으로 이제 방문을 하면서 이 강아지에 대한 상태 체크도 이제 같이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데이터들이 저희가 많이 모아져 있어요.
헬스케어도 해주는 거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러한 데이터를 활용을 해가지고 저희가 역으로 이제 고객님들한테 이런 영양제랑 이런 케어가 필요합니다 라고 이제 저희가 제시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이게 둘 다 어쨌든 강아지도 내 가족이고 아이도 내 가족이잖아. 그러니까 가족을 맡기는 일이다 보니까 사실은 신뢰를 쌓는 게 쉽지 않잖아요.
네.
고객과의 신뢰를 쌓는 게 쉽지 않을 텐데 어떤 검증 단계를 거쳐서 이 신뢰가 이제 좀 많이 자리 잡힌 건가요?
어떤 선생님은 이제 9살, 8살, 요 정도 연령대 아이들만 쫙 만났던 방문 히스토리가 있고, 부모님이 이 선생님에 대해서 쓰신 후기, 선생님이 내 아이랑 만나면서 했던 일지까지 사실 다 볼 수 있거든요.
추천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사전에 부모님 이 선생님 선택하고 확정할 때 그런 기반 데이터들 다 보고 사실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전과는 완전 다른 경험이죠.
다 체크하면서 갈 수 있구나. 역시 도그메이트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그런 레퍼런스 체크 되게 중요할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죠?
네, 맞아요. 저희는 아무래도 직접적으로 서비스를 받는 게 견주가 아니라 이 멍멍이들, 이제 반려동물이다 보니까
맞아요.
그렇지.
이 아이들이 서비스를 정말 잘 만족스럽게 받았는지를 엄마한테 말할 수가 없잖아요.
네네.
애가 발로 이거 안 하나?
엄마 나 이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는 견주님들이 간접적으로라도 체험해 보실 수 있도록 하려고 이제 액션캠이라고 해가지고 펫시터분들이 가슴에 이제 캠을 달고 이제 돌봄을 진행을 하세요.
네.
그래서 펫시터가 어떻게 돌봄을 했는지 어떤 동선으로 갔는지들을 다 확인을 할 수 있다 보니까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신뢰도를 좀 많이 높였었던 부분이 있고,
오케이. 그럼 여기서 잠깐 만든 이유는 처음에 왜?
제가 쓰려고요.
대부분 다 이렇게 본인이 쓰려고 만들다가 남 쓰게 하더라고.
아니, 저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저도 이제 직장 생활을 오래 하다가 아이가 초등학교 1학년이 되면서 얘는 12시에 오는데 숙제 봐줄 사람도 없고, 그리고 항상 많이 듣는 말이 이제 할머니들 네 엄마 오면 해라, 네 엄마 오면 해라 그거 계속 하셔가지고, 아 이거 도저히 제가 일을 진행할 때 일을 계속 한다면 뭔가 기반 시스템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사실 시스템을 작게 만들었어요.
예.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반응도 좋았고 이제 동네 어머니 위주로 사실 모였는데요.
네. 네.
이러다가 이제 사업화를 할 때 디캠프 같은 기관에서 이렇게 많이 사실 인적 투자라던가 그리고 저희 공간 투자를 받았죠.
네.
네.
저도 이제 대표님이랑 똑같이 저 필요성에 의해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어떡해.
제가 시작했었던 2015년도에는 이제 강아지를 맡겨야 된다고 했을 때 애견 호텔 말고는 거의 대안이 없었어요.
맞아, 맞아. 되게 비싸.
네. 네, 비싸기도 한데 아가들이 이제 케이지 안에만 갇혀 있다 보니까 행복하지가 않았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맡기고 어딘가를 떠나기가 되게 어려웠는데, 네, 그거를 이제 저희가 주변 이웃한테 맡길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한 게 도그메이트가 되었습니다.
아, 아. 근데 참, 우리가 왜 그런 생각을 할 수는 있지만, 그걸 이렇게 생각한 걸 내가 사업으로 시작하고 가져오는 게 엄청 힘들 것 같아.
네. 네, 맞아요.
다 망설여서 거기서 못 하는 거 아니에요, 다들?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혼자 시작한 거는 아니고 지금 저희 대표님이랑 같이 이제 공동 창업을 하게 된 거예요.
응, 응, 응.
그래서 그 대표님이 지금 저희 남편이시거든요.
아,
<laughs> 저희는 같이 공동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실행이 조금 더 빨랐었던 것 같아요.
아,
해외 사례들을 되게 많이 찾아봤고 이미 해외에서는 이게 보편화된 서비스였기 때문에 이걸 우리나라에 맞춰서 이제 가져오자라고 해서 조금 더 쉽게 시작을 할 수 있었고, 저희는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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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디캠프를 초반에 저도 같이 시작을 했는데
네. 어떻게 알았어요, 디캠프는 또?
디캠프 이제 공간이 없다 보니까 공간을 찾다가 이제 디캠프를 알게 됐고, 그때 마침 이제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디시전이라고 해서 창업 결심 캠프가 있었어요.
공간. 그랬구나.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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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거기를 이제 참가를 하게 돼서 실제로 거기에서 많이 아, 이 창업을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결심을 하게 돼갖고,
아. 다른 사람들 막 발표하고 막 이러는 거 보고 그러면서, 어,
맞아요. 같이 발표도 했고 실제로 멘토님들을 붙여주셔가지고 저희가 갖고 있는 사업 아이템에 대해서 이제 조언을 많이 받았어요.
아. 여기서 응원하는 프로그램들이 뭐 돈도 투자해주고, 그 다음에 공간도 투자해주고, 그 다음에 멘토가 코칭도 해주고 다 있네?
네. 맞아요. 네. 네.
이거 무슨 뭐 부모야?
그쵸. 그쵸.
거의
디캠프가?
거의 부모죠.
부모예요. 네.
저는 진짜 왜 3, 40대 여성들이 창업을 많이 했으면 좋겠거든요.
음.
그런 분들에게 좀 망설이는 사람들에게 또 이렇게 한마디씩 좀 해주세요.
지금 생각을 해보면 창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가 저는 제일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 이유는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무궁무진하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 그 일을 한 단계씩 밟아가는 재미가 굉장히 있었기 때문에 되게 행복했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음,
모든 생각에 그치는 게 아니라, 네, 뭐든 하나라도 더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좋아요. 또 어떠세요?
저는 약간 다른 말을 하고 싶은 게 엄청난 각오를 하지 않으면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왜냐면, 솔직히 말해.
아니, 솔직히 말해봐요.
왜냐면 창업은 쉬워요.
<laughs> 네.
창업은 쉬운데 기업가는 어려워요.
맞아요.
오케이.
창업가와 기업가는 다르고 자영업으로 고만고만하게 재밌게 내가 버는 만큼, 그러니까 내가 쓰는 만큼 버는 구조로 하는 것도 사실 사업이잖아요.
다르지. 할지. 음, 음. 그렇죠.
근데 사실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이게 확장성을 기반으로 사실 점유율을 놓고 싸우는 싸움이란 말이에요.
그럼요. 맞아.
그랬을 때 저도 아이돌봄을 처음 시작했을 때, 아, 그냥 우리 동네에서만 할까?
음, 음,
<laughs> 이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그래서 기업가로 성장하고 싶은지 본인이, 아니면은 그냥 자영업으로 사장님이 되고 싶은 건지 그런 결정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오케이. 음, 음. 어느 순간, 맞아요.
네.
근데 다 생각해보면, 뭐 지금 스타트업만 그러겠어요. 근데 그만큼 또 저는 그 사람들과 함께 이루어가는 큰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나도 아이디어는 되게 많은 사람이야. 근데 나만의 어떤 작은 실행을 이뤄서 누군가에게 좀 투자도 받고 하면서 내가 사회에 좋은 가치를 실현하는 그것도 기업으로서 실현하는 걸 한번 해보고 싶어. 관심이 가지신 분들은 디캠프 홈페이지 들어가면 되는 거죠?
네.
그냥 이렇게 한글로 치면 되잖아요. 디캠프 이렇게 치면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나는 궁금하면 일단 구경부터 시작해요.
맞아요.
그 구경해야 마음이 생겨. 뭐든지 그냥 너무 폼 잡고 하려고 그러면 안 되고 여기 뭐 하는 데인가 이렇게 구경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 구경할 수 있는 기회 드리겠습니다. 10월 26일부터 10월 31일까지 디캠프와 강남구청이 공동 주최하는 스타트업 페스티벌 IF2020 강남 이게 있어요. 또 참여하시면 뭐 제품 서비스 구매할 수 있는 그 증정 이벤트도 있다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 또 30, 31일은 코엑스에서 오프라인에서 행사도 한답니다. 그러니까 일단 홈페이지를 빨리 들어가시는 게 좋겠네요. 1차는 우리 모두 다 적극적 구경꾼이 되어지는 것부터 여러분 마음에 있는 꿈을 한번 꼭 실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두 분 열심히 하셔서 좀 사회 좋은 가치 많이 많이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미래를 위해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직업이 바로
이게 실천이에요. <laughs> 이렇게 해서 시작하는 거예요.